알아야 돼요. 쓴맛을 먼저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방황하는 나에게 성령의 단비가, 성령이 단비라는 것을 느껴야 되는 거야.
아멘.
성령이 오심이 우리에게 단비라는 걸 느껴야 되고, 그게 바로 우리에게 빛이라는 걸 느껴야 되고, 그게 맛을 내는 소금이라는 것을 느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이 뭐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란 말이에요. 성령 안에서 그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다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을 제쳐놓고 그 기름 부음을 제쳐놓고 다 이야기를 하면서 엉뚱한 이상한 쓸데없는 소리를 교회 다녔다고, 나는 많이 기도했다고, 주님의 음성 들려줘갖고 이 소리 저 소리 들렸다고 어지도 하여튼 이상한 개소리 하고 있어. 하나님도 모르면서. 그게 바로 내 실상이었던 걸 저는 처절하게 제가 느꼈기 때문에, 네? 이제는 내가 거기에 이제 휘둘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며 여러분에게 진정한 살아있는 말, 항상 움직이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믿음을 여러분에게 뭐예요? 기름 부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여기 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몰라요. 하나님의 누구신지 이름을 몰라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를 그 가치를 모르고 있어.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그 높음을 몰라. 하나님의 그 높이, 내가 정말 형용할 수 없는 그 높이에 계신 분을 두려워하지 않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는 거야. 이름을 부르지 않아. 진정한 이름을 부르는 것은 능력으로 불러야 돼. 할렐루야. 진정한 하늘의 생명의 지혜로 불러야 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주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 우둔함이, 이 답답함이 우리 현실의 지금 교회이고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면서 그 안에서 매일매일 우리가 깨달아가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아멘. 매일매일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 은혜예요.
아멘.
그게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선물은 뭐예요? 무슨 때가 왔다고 선물 주는 것은 아니야. 평소에 할렐루야 부모님께 감사하고, 할렐루야 자녀들이 고마워서, 아멘. 자녀로서 했던 부모 고마워서 하는, 지나가다가 뭐 엄마 스카프가 1,000원짜리라도 있다 하면 들려서 엄마한테 세워주는 거. 아니면 엄마 하루 있다가 없어지는 지푸라기가 너무 풀잎이 너무나 멋있어서 풀잎 갖다가 엄마한테 안겨줘도 하루 있으면 젖어도 엄마의 마음은 영원히 기억나는, 영원히 기억나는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으로 보여줘야 돼. 입으로만 좋다고 엄마 꽃, 응? 엄마 꽃, 엄마 꽃 노래 얼마나 요즘 제가 은혜를 받고 있는데, 응? 엄마 꽃, 엄마, 엄마, 예쁜 엄마, 나를 위해서, 응? 나를 위해서 그 아름다운 모습이, 자녀를 위해서 빛바란, 빛바란, 응? 빛바란 흑백으로 찢어지고 낡아버린, 응? 엄마의 모습, 나를, 응? 세우기 위해서, 응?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그것은 진실이 담아 있다는 거예요. 선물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선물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니야. 선물을 줬다는 거. 하찮은 거지만 지나가다가 엄마 예쁜 돌이 있어. 너무 엄마 생각나서 이 예쁜 돌이 엄마 얼굴 같아. 너무 아름다워서 엄마한테 주는 거야. 주면 엄마는 평생 죽을 때까지 감동으로 이 안에 있는 거야. 할렐루야. 부모님이 계신 분들은 부모님께 잘하시기 바랍니다. 죽었다가 제사방에 제사 그런 말 많이 하고 있어. 죽어가지고 해봤자 뭐야. 진정한 복음인 사람은 살아있을 때 복음이 돼야 돼. 그 사람의 행위 보지 마.
아멘.
어떤 사람의 행위 보지 마. 엄마가 나한테 맨날 욕만 했다. 그 행위 보지 말고. 난 하여튼 눈만 뜨면 욕해. 엄마가 맨날 욕만 해. 왜? 엄마가 상처가 많아 아빠한테. 군인 옆에 살아야 되니까. 나는 군인이 아닌데 왜 내가 군대 생활을 해야 돼?
음.
그치, 그치, 응, 그렇지. 또 결혼했더니 그 남편도 군인이네. 아니, 우리 아버지가 진짜 하여튼 훈장이나 높으면 좋겠어요. 훈장도 높진 않아. 계급도. 응? 뭐 이제 일병 지나서 이병이야. 응? 응? 그 상황에서 나한테 훈계하고 있고 나한테 가르치기로 하는 그 남편. 물론 사랑이라고 했지만 그 사랑이 아니야. 그 사랑을 깨지게 하는 거야. 잔소리하는 거 깨지게 하는 거야. 잔소리도 아름다운 잔소리가 있어. 결론을 놓고 이렇게 해야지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야지 하면 안 돼. 내가 그래서 너 이거 안 해? 똑바로 해. 이거 답을 줘. 저도 못 오면서. 저도 못 오면서 답을 줘. 어? 저도 하여튼 맨날 실수투성이면서. 그러니까 거기서 반발이 나는 거야. 거기서 반발이 나고 거기서 뭐야 싸움이 일어나고 거기서 무시되고 신뢰가 떨어지니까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죠? 지적하는 것은 뭔 지적이요? 지적이 먼저 아니야. 아유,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아름답더라. 이게 참 보기 좋더라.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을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유도하는 거야. 근데 옳은 말로 자기도 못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 율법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종교라는 게 굉장히 무서워. 악독해. 이게 굉장히 종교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보다 더 독해. 독보적이야. 독보적. 독선이야. 독선. 자기는 거룩하다는 거야. 나는 말씀을 많이 알았고, 난 기도를 많이 했고, 나는 뭘 많이 머릿속으로 알아서 자기 내면을 보지 못해. 하나님 내 안에 오신 걸 몰라. 하나님은 뭐였어? 사랑이 됐어. 사랑으로 오셨어.
아멘.
그쵸?
아멘.
근데 그 안에서 어떻게 독선을 하고 있어. 내 울타리. 나는 거룩한 존재야. 나는 완벽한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많이 기도했고, 나는 금식했고, 나는 이렇게 열심히, 나는 이런 직분을, 큰 직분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자기 울타리를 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사람을 자꾸만 너도 거룩해야 된다. 이게 옳은 거야. 이게 바른 거야. 이게 확실한 거야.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는 거야. 이렇게 해, 이렇게 해. 매일매일 말씀 속에 나의 여정, 내 삶에 이제 등장하신 그 주님 앞에 내 인생이 하나님을 위한 인생으로 내가 매일매일 그분을 따라서, 아멘?
아멘.
가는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거야. 내가 예배의 자리에 있어서 내가 그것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전단지 갖고 전도하는 거 그거 쓸데없어. 안 와. 받도 안 해. 나부터도 전단지 안 받아. 응? 전단지로 전달하는 거 아니요. 여러분의 구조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을 속에서. 나 바쁘잖아. 이것저것 바쁜데도 왜 나 같은 사람은 왜 그 와중에도 그 재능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로님의 그 발걸음 속에서 왜 나를 사용하시냐 이거야. 왜? 추수할 곳은 많지만 추수할 일꾼이 있다. 적다, 크다, 많다, 적다야. 적다야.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하나님의 뜻을 옳게 알고 있는 영적인 사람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 유지라는 거야. 가니까 맨날 우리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도, 우리 목사님도 뭔 말 하면서 우리 목사님이 나와야지. 우리 목사님은 이렇게, 응? 이러면서 그 사람을 말해야 그 사람을 찾아가고 그 사람을 통해서 통로가 열리지.
아멘.
어? 무턱대고 자기 현실은 이거는 권사인지 집사인지 이거는 성도인지도 알도 못하는 그런 말들을 믿음의 문자를 막 목사 앞에서 쓰면서, 어? 어. 그러면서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그럼 여기 있는 목사는 뭐야? 목사야? 어? 여기 만나게 하신 하나님, 인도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그 안에서 하나님이 더 좋은 걸 너에게 더 좋은 것을, 더 높은 단계를, 아멘, 주시게 한 하나님의 움직임을 봐야지.
아멘.
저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봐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삶 속에서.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 내 이름을 너희들이 알지 못해. 내 이름 석자, 하나님이라는 석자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라는 그 석자를 알지 못한다는 거야. 진정한 예수님을 아는 자만이 예수를 알았을 때 예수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 앞에 예수님 발 앞에 무릎 꿇었던 그 악한 영들이 여러분 앞에 그 이름을 아는 자에게
아멘.
할렐루야.
굴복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 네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다는 거야. 너희들은 나를 찾고 찾고 구했지만 뭐라 그랬어요? 주님은 너희들은 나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거야. 지금 보지 못하고 있어요. 주님이 1절 마지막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야, 나 여기 있다고. 응? 나를 찾고 있지만 눈이 어문 데가 있어. 마음이 어문 데 뺏겨 있어. 나 여기 있어. 내가 여기 있다고. 재차 진실로 진실로는 뭐요? 진짜 마음을 다해서, 주님이 마음을 다해서, 오직 우리가 마음을 다했는데 주님이 마음을 다해서, 어? 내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나를 찾지. 내 새끼가 나를 찾는데 어미를 못 봐. 어? 어미를 못 받고 지금 저기서 막 엄마를 못 받고 있어. 그 많은 사람, 예, 그쵸? 엄마는 분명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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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소리를 못 들어.
가려져가지고 너무 두려움에 가려져 있어. 무서움에. 내가 혼자 지금 엄마를 잃었구나 하는 그 두려움에. 두려움을 주는 건 뭐예요? 못 찾게 하는 사단의 영이야. 할렐루야. 아멘.
음.
종일토록 내가 2절 내가 손을 펴서 내가 너를 불렀다는 거야. 오늘 또 주님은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양손을 벌려서 나한테 나와.
아멘.
아멘.
나한테 나와. 누구한테? 내 품에 와.
아멘.
하여튼 고양이 품에, 강아지 품에 있지 말고 내 품으로 와.
음.
네 남편, 네 자녀 품에 있지 말고 내 품으로 와. 주님은 종일토록, 주님은 매일매일 멈추지 않고 여러분을 지금 매일매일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나에게 와라 와라.
아멘.
나밖에 없다.
아멘.
나밖에 없다.
아멘.
내 사랑에 취해라.
아멘.
내 마음에 취하라.
할렐루야.
내 지혜를 가져라. 하나님은 종일토록 여러분을 매일매일 지금 여러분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뭐라고 써? 그 인간은, 나는 2절에 자기 생각을 따라 옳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 자기 따라. 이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에요. 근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옳은 행실대로. 내가 이제까지 오랫동안 믿었던 그 믿음의 종교, 믿음의 축적된 믿음의 지식, 내 믿음이 있어. 내 복음이 있단 말이야. 내가 기도했었고 내가 받았고 했던 내 사이즈 안에 있는 그 믿음, 내 사이즈 안에 있는 말씀 가지고 그 안에서 뭐하고 있어? 옳지 않게 무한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펼쳐주는 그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걸 알게 하시고 때때마다 그때마다 자동이 되어주셔서 틱틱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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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하시는데, 이것은 맞네 안 맞네 우리가 거기서 분석하고 있고 그러고 있잖아요. 자기의 행실대로, 그러니까 자기 욕심대로 내 맘대로 내 믿음대로 하고 있다는 거야. 왜 주님이 거기에 질질 끌려가야 돼? 왜 내 믿음이 하나님 믿음이 내 믿음에 질질 끌려가야 되고 왜 내 믿음에 그분이 속해야 되냐 이거야. 그게 바로 뭐예요? 우상이에요. 할렐루야. 우상은 신의 반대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반대예요. 그것도 신이라고 하지만 그건 잘못된 신이에요. 그죠? 내 안에 우상이 두지 말라는 거야. 우리의 성전은 이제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면에서 느껴지는, 여러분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 짓는 그 감정과 그 마음은 죄가 아니야. 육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와, 죄가, 응? 죄가 온다고 막 헬렐레 하고, 응? 그럴싸하게 찌리찌리 논다고 우리에게 달콤하게 오는 것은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지만, 할렐루야, 내 안에 있는 믿음으로 그것을 발로 뻥 차버려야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믿음을 주신 이유는 뭐예요? 많은 자들이 매일 세상 세속화된 세상의 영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 감정대로 이건 맞겠다 하고 찌리찌리찌리 달콤하다고 거기 깔려가니까 거기서 뭐예요? 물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좋게 와, 사단은 좋게 와, 나쁘게 와? 좋게 와. 광명한 천사로 온단 말이야. 여러분을 꼭 여러분에게 합리화로 와. 야, 이거 빨강색이잖아. 야, 이거 기분 나쁘잖아. 이럴 수가 있냐. 이거 진짜 아니잖아. 막 그러면서 같이 논리를 줘. 응? 이론을 줘. 그러니까 우리 거기 다 넘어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까지 그렇게 우리가 종교 밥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 땅에 이치 오지 마. 이 땅에 이치 안 좋은 이치? 어디서 예수님을 감히, 예수님을 어디서 감히 하나님 아들을 왜 시험을 해? 이 사단이 어디서 겁대가리 없이 사단을 해. 어? 광야에서. 안 그래요? 그렇지만 거기서 주님은 우리를 다뤄보는 거예요. 진짜 하늘의 믿음인지. 그 믿음은 어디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이 부딪히면서 그 말씀을 이루는 거야.
아멘.
그래야만 우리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들이 잘못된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 줄 수 있고 잘 인도하는 자가 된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자기 옳은 행실대로 가는 그들이 바로 우상이단 말이에요. 우상. 아멘. 그게 자기 욕심을 따라가, 자기 감정을 따라가지 말라는 거야.
아멘.
내 감정이지만 그 안에서도 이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하늘의 부가가치가 있나, 하늘의 이익이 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딱 봤을 때 우리는 그냥 무조건 뛰어넘는 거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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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기다 자꾸만 그래도 막 내가 이미 마음이 딱 쏠려버리면 거기다 막 미화를 시켜. 그래도 이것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앞으로 하나님 영광 받지. 아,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은 어떤 것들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보면서 또 하나님 은혜가 은혜다 은혜다 사람들이 또 그걸 칭찬해주지. 아, 그래서 내가 이거 정말 잘했다고 하지. 막 이렇게 자꾸만. 왜? 내가 이미 마음이 빡 뺏기면요, 그거를 뿌리칠 수가 없어요. 죽어도 못 깨. 피가 바뀌어야 돼.
아멘.
아멘.
피가 바뀌어야 돼.
아멘.
근데 피가 쉽게 바뀌어? 안 바뀌어. 응. 피가 안 바뀌어. 그러니까 한번 내가 확 마음이 이게 내 마음을 사로잡으면 이거 진짜 이거 범죄하고나 이제 깨달아갖고 뒤통수 맞아야 그거 깨달아져. 이게 우리 이렇게 이게 즐긴 뭔지 뭐 말이야? 다 나도 경험이요. 다 이렇게 있지만 다 뜨건데 찬데 다 나도 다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 다 경험했던 거 있잖아.
아멘.
하나님 앞에 말 못할 거 있잖아. 어? 남도 모르는 거 있지? 어? 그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
있어요.
없다고 하지 마. 다 있어. 누구도 몰라. 하나님만 알아. 지금 시퍼렇게 지금 무덤 속까지 가는 거 있어.
아멘. 아멘.
근데 말 안 해. 사람들한테는. 그랬어. 같이 나도 그랬어. 그래놓고 나중에 그래. 저것은 저랬네. <laughs> 아유, 저 은희 저거 저랬대. 얼굴은 저렇게 생겼는데. 아, 저것이 아유, 아유 당당한 줄 알았더니 또 어떤 그런 면이 있네. 하여튼 연수 저것이 아이 저렇게 늘고 아우 막 이러는데 아우 그런 것이 있어. 그 독살스러운 게 있어. 막.
아니, 은희 전사 저렇게 막 강한 줬지 저렇게 물른 것이 있었어? 어? 어. 하여튼 할렐루야. 내 모습이 그 모습 다 있어. 하여튼 둘이 말하는 게 이건 축복이요. 할렐루야.
아멘.
축복이요. 나는 막 분석해 또.
아멘.
아, 내가 뭐라도 목사님이 있을 때 뭐가 또 잘못된다. 지금 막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아,
여러분을 지금 사용한 것은 너무너무 지금 잘하고 있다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랑한다는 거야. <laughs> 있어, 그지?
할렐루야.
있지? 희덕 있지?
아멘. 아멘. 많아요.
<laughs> 준영 집사는 없을 것 같아. <laughs>
있어요, 있습니다.
다 말했을 것 같아. 사람들한테 있잖아, 있잖아, 있잖아.
있어요, 있어요.
있잖아, 있잖아. 아우, 나 일단 두질 못해. 나는 남 거룩해가지고.
할렐루야.
<laughs> 그것을 알고 있다.
할렐루야.
주님은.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왜 내가 말하냐. 우리 장로님은 전혀 없죠? 주님 앞에 큰 그런 없죠.
기도 중이에요.
<laughs> 내가 볼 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기도 중.
<laughs> 제일 많은 것은 어떻게? 제일 많은 것이 하늘에서 제일 많은 걸로 취한다.
아멘.
아멘.
실수하면 할수록 실수가 이제 끝내는 우리에게 그 실수가 놀라운 축복이 된다.
아멘.
아멘.
실수가 축복이 돼. 근데 실수로 가면 안 돼.
아멘. 아멘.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아무도 모른 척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아무도 모른 척 있다고. 나만 알고 있어. 할렐루야. 아, 나만 알고 있어.
아멘. 아멘.
아멘. 절대 누구한테 말하지 마. <laughs> 절대. 누가 막 질질 눈물 짜면서 누가 어떤 사람에도 뿅 하고, 응? 하지 마. 첫날 밤에 남편이 내가 첫 남자, 첫 여자냐 첫 남자냐 하니까 남편이 너무 신령하거든. 남편이 너무 평생 동안 그냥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고 막 꽃이 있으면 꽃 있는 곳마다 갖다 시간마다 주고 막 그런 완전히 100%의 남자친구로 생각했는데 어땠어요? 결혼 첫날 밤에 내가 남자야 처음이냐? 내 <laughs> 어떤 여인이 또 내가 첫 여자냐? 꼭 개운하게 우리가 개운하게 한번 개운하게 하여튼 한번 우리 짚고 넘어가자 했지만 거기서
죄송합니다.
<laughs> 했지만 어떻게 했어? 그 다음날 바로 도장 찍었다 안 찍었다? 도장 찍었다 하고 다 뜯겼다.
찍었다.
하여튼 좋은 남자 뜯기고 좋은 여자 뜯겨버렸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믿음에 뭐가 불러타야 돼? 항상 믿음에는 뭐가 딸려야 돼? 믿음만이 아니야. 믿음 믿음 하는 것도 아니야. 이거는 잘못하면 뭐요? 지혜지.
예.
믿음의 말씀의 지혜가 있어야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 말씀 핑계쳐놓고 잤는데 어때? 오늘 주님이 하셨어 안 했었어?
하셨어요.
<laughs> 이런 하나님 이렇게 함께 하셔. 나는 막 부담이 되는 거야.
아멘.
말씀 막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막 어찌 쥐가 나, 막 머리가 쥐가 나. 때로는 뭐랄까 막 이게 우리의 속성이야. 뭐랄까. 근데 나는 어쨌든 너무너무 이게 내가 녹초가 돼버리니까 아예 어떻게 붙을 수도 없어. 뭘 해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그 상황이 된 게 주님이 오늘 역사하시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장로님은 한 시간밖에 또 못 이거 옆으로 못하니 여기가 나갔으니까 여기 갈비뼈 밑에 하고 여기가
쇄골, 쇄골.
그래가지고 못하니까 그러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고 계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보상해 주시고 대가해 주시는 주님. 오늘 또 가지 않고 우리 복진 우리 성도님 가지 않고 주일날 예배를 드린다는 거.
내가 오신다 그랬잖아. 안 가신다 그랬잖아.
할렐. 그게 장로님 예언하셨어요.
내가 안 가신다 그랬어.
오신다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고, 예, 그 인생이 앞으로 팔자가 어떻게 고난 끝 이제 맨날 우리가 힘들었던 고난이 아니라 행복으로 하나님이 지금 인도하는 레드카펫, 하늘의 카펫이 지금 깔려 있다. 이제 우리는 걷는 인생, 꽃길을 걷는 인생. 아멘. 우리는 꽃길만 가. 주님 우리 꽃길로 맨날 꽃가루 날려줘. 근데 우리 맨날 먼지가루인 줄 알고 불평하고 있어. 주님 꽃을 꽃으로 못 봐. 먼지로만 보고 있어. 어디서 먼지만 맨날 혼자 불평불만 하고 있거든. 우리 지금 꽃길을 가고 있는 거야. 우리는 익어가는 거야. 늙어가지 않아. 그 주름이 얼마나 아름다워. 그 주름이. 보톡스 해갖고 다 인조인간이 돼가지고 <laughs> 뚜뚜빵빵 얼굴이 다 어떻게 보톡스가 너무 보톡스 살짝살짝 해야지. 어? 너무 해가지고 막 어떻게 그 얼굴이 다 똑같아. 그 얼굴이 그 얼굴 같고 막 거기에 진정한 적이 없어.
엄마도 못 알아. 엄마도 못 알아봐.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자, 이 백성들이 내가 종일 펴서 내 아우로 돌아라 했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끝내는 뭐라고 했어요? 그들이 자기 옳은 신대로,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 뜻대로 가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 주님은 지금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하여튼 이제 3절부터는 개봉박두 진지한 것들이, 놀라운 것들이 또 아니 뭐 이렇게 해도 되는데 <laughs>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지. 너 여러분한테 너무 많은 걸 좀 막 머리가 또 쥐나. 안 돼, 그죠? 그래서 하여튼 3절부터는 이제 오후 시간에 이걸 또 나가려고 해요. 할렐루야. 오늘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다 꼴딱 일어나잖아. 이제 또 끝나니까. <laughs> 그래서 그러나 다 듣고 있다. 영이 듣고 있다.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부터 매일매일 이제 누구를 만나냐, 어떤 상황에 처하느냐에 따라서 삶 속에서 여러분이 믿음을 취하시라는 거야.
아멘.
삶으로 몸으로 취했을 때 그 몸으로 오는 것은 기억이 죽을 때까지 난다.
아멘.
몸으로 경험한 것은 좋은 것이 나쁜 것이 다 죽을 때까지 기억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러나 우리는 하늘의 기억으로 여러분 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